우리는 왜 더 잘 살게 되었는데도 행복하지 않은가? 오늘날 선진국에서는 옛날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단극성 우울증, 다시 말해서 특별한 이유 없이 끊임없이 우울한 감정을 경험한다. 단극성 우울증은 개발도상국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다. 어쩌면 그곳에 사는 사람들 중 많은 수가 생존하기 위해 몸부림치느라 정신의 우울함을 경험할 시간이나 여유가 없기 때문인지도 모르겠다. 수많은 우리 조상들 역시 끊임없는 노동으로 생계를 유지해야 했기에 우울해질 시간이 없었을 것이다. 또한 조상들은 매일 반복되는 힘든 노동 이외에는 삶에 거는 기대가 없었으므로 좌절 때문에 우울증에 걸릴 가능성이 낮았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불행은 참으로 걱정할 만한 문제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행복한 사람들은 범죄를 덜 저지르고 더 많은 돈을 기부하고 자원봉사를 더 많이 하고 낯선 사람을 더 잘 도와주고 훌륭한 시민의 다른 덕목들도 잘 보여준다고 한다. 정확하게 무엇이 행복인지 아는 것은 불가능하다. 사람들은 자신이 행복을 느끼는가에 대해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다. 또한 수능 성적이나 백 미터 달리기 기록 같은 신뢰할 만한 측정 기준도 없다. 자료라는 관점에서 행복에 대해 알려진 것 대부분은 자기보고 형식의 행복이다. 즉 사람들이 조사자나 여론조사원에게 말한 내용을 뜻한다. 자기보고 형식의 행복에 대한 연구 자료는 명확한 결론을 제공하지는 못하지만 많은 교훈을 시사한다. 일리노이 대학교 교수 에드워드 디너는 평생을 행복에 관해 연구해왔다. 그는 이 분야 연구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거라고 예상한다. 어느 사회든 단순한 물질적 풍요가 아닌 모든 개개인이 삶에서 어떤 종류의 만족을 달성해야 한다고 가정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디너 교수는 말한다. 그는 연구를 통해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가난은 불행을 야기한다. 하지만 돈이 있다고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다. 집단으로 봤을 때 나이 든 사람들이 젊은이들보다 더 행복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행복을 더 느끼는 경향이 있다. 백만장자 집단이 보통 수입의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지는 않다. 장애인이나 만성 질병에 걸린 환자들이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조금 더 행복감을 느낀다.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의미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면서 행복이 증가한다는 디너 교수의 주장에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거의 모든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젊은 층보다는 나이 든 층에서 행복감을 더 느꼈다. 이는 청년이 인생의 전성기라는 일반적인 가정과 상반된다. 젊은이들의 마음은 성취하고 싶은 목표와 소유하지 못한 물질로 가득 차 있다. 반면 나이가 든 사람들은 대부분 원하는 것을 이뤘거나 결코 성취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 고 디너 교수는 설명한다.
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죽음에 대한 접근이 노년층에게 공포와 두려움을 야기한다는 어떤 증거도 찾지 못했다고 한다. 전체적으로 죽음의 나이에 이른 사람들조차 젊은 성인보다 전반적인 삶에 대하여 더 많은 만족감을 경험한다. 고한다. 가난한 사람들이 불행하다는 디너 교수의 연구 결과는 결코 놀랍지 않다. 연구에 따르면 모든 나라와 문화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분명한 이유 때문에 불행하다고 한다. 책에서는 근근히 생계를 유지하면서도 명랑한 사람들은 물질적 욕심이 없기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얻는다며 가난을 낭만적으로 묘사한다. 하지만 돈이 없다면 어느 누구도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없는 것은 자명하다. 심지어 신부나 스님이라 할지라도 말이다. 디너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득이 올라가기 시작하자 행복감도 따라 올라갔다. 하지만 일단 중산층에 도달하면 돈은 행복과 분리되고 둘은 전혀 관련이 없게 된다. 거의 모든 행복에 관한 연구는 돈과 물질적인 것들이 행복한 삶과 아주 조금만 관계가 있다는 기본적 결론을 뒷받침한다. 일단 사람들이 중산층이 되면 왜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을까? 한 가지 이유는 골대가 분명히 이동한다는 것이다. 칠십 년대만 해도 집 한 채를 소유하고 자동차 한 대를 굴리며 그 자동차를 타고 연 일 회 휴가를 가면 성공한 삶으로 간주되었다. 지금 행복한 삶의 골대는 이동했다. 대다수의 한국인은 수도권 아파트, 적어도 자동차 두 대, 잦은 외식과 비행기를 이용한 멋진 휴양지에 휴가를 갈망한다. 다이아가 박힌 백금 손목시계, 비싼 에스유브이, 호화판 파티와 여느 사치품들이 필수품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이는 부분적으로 필요한 물건과 원하는 물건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졌기 때문이다. 이미 풍요롭기 때문에 소득이 점점 높아져도 그것이 행복과 연관을 맺지 못한다. 풍요로운 사회에서는 갖고 싶은 새로운 제품이 끝없이 생겨난다. 매년 많은 새로운 상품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돈이 제 아무리 많아도 원하는 모든 것을 살 수는 없다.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의 구분이 모호해지는 현실은 중요하다. 필요한 것은 충족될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음식, 의복, 거주지, 의료 서비스, 교육과 교통수단이 필요하다고 가정해보자. 일단 필요한 것을 얻고 나면 필요는 충족된다. 이와는 반대로 원하는 것은 절대로 충족될 수 없다. 많이 원하면 원할수록 더욱 불만족스러워진다. 더 많이 얻을수록 소유물에 지배당하는 기분은 더욱 강해진다. 자연의 복수 법칙에 따라 세상에는 아무리 갖고 싶어도 소유할 수 없는 것이 존재한다. 따라서 부자들조차 물질적으로 만족할 수 없다. 아무리 부자라도 돈만으로는 살 수 없는 그 어떤 토지, 친구, 예술품, 상과 명예가 세상에는 있기 마련이다.
빌 게이츠라도 다른 사람이 갖고 팔지 않는 것은 가질 수 없다. 게다가 빌 게이츠는 그가 가장 원하는 듯 보이는 대중의 존경을 얻으려고 시도했으나 계속 좌절을 맛보고 있다. 사회학자들은 오래전부터 관계 불안 때문에 소득 증가가 반드시 행복 증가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가정해왔다. 관계 불안이란 이웃에게 지지 않으려고 허세를 부리는 현상을 지칭하는 학문적 용어이다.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사람들은 집이 우리 가족에게 적당한가? 하는 생각을 접고 내 집이 이웃집보다 더 좋은가? 를 생각하게 된다고 한다. 또 불만의 핵심 요소는 더 많은 것에 대한 기대라고 한다. 소득이 증가하는 중산층이 소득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상류층보다 더 행복하다. 작은 집에서 중간 크기의 집으로 이사할 기대를 갖고 있는 사람이 큰 집에 살지만 그보다 더 큰 집을 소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보다 더 행복할지도 모른다. 소득이 높아도 정체되어 있으면 매년 삶이 작년과 같은 것처럼 보인다. 상황이 호전되지 않는 듯한 기분은 불만족으로 이어진다. 두 번째 시식은 첫 번째 때만큼 맛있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미래에 더 잘 살게 되리라는 믿음 때문에 우리는 현재의 행복에 감사할 줄 모르게 된다. 이는 기대가 야기한 불안이라 일컬어지는 결과이다. 삶은 짧고 순간에 불과하다는 상투적인 불평에도 불구하고 수천만의 한국인은 미래에 집착하며 현재를 무시한다. 부모와 학교는 보상지환이라는 개념을 가르친다. 다시 말해서 미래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라고 가르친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교훈을 너무 잘 배워서 오로지 앞만 바라보고 지나치게 미래의 발전에 관해서만 관심을 갖는다. 그렇다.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기보다는 앞으로 살아갈 미래를 준비하는 데 훨씬 더 뛰어나다. 국가별 행복 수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일랜드가 높은 순위에 올랐다. 아일랜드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미국이나 스위스의 절반 이하이다. 하지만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라는 문화가 형성되어 있는 데다 최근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여 국민 모두가 기대에 들떠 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일본은 일 인당 소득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인데도 행복조사에서 거의 밑바닥을 차지했다. 일본인들은 스스로를 절망적으로 비참하다고 묘사했다. 어쩌면 사십 년간 유례없던 호황이 끝나고 불황이 지속되자 기대가 야기한 불안, 즉 삶이 더 이상 호전되지 않으리라는 절망감이 생긴 듯 싶다. 아니면 미국인들보다 훨씬 더 돈에 집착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다. 많은 일본인들은 돈이 있어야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 돈은 결코 어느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는다.
돈과 행복이 비례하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를 명쾌한 경제 용어로 설명할 수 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정말로 원하는 것들, 사랑, 우정, 존경, 가족, 지위, 재미 등등 대부분은 값을 매길 수 없으며 시장에서 판매하는 물건도 아니다. 만일 어떤 곳에 가격이 없다면 우리는 그것을 살 수 없다. 따라서 돈이 큰 도움이 되지 못한다. 많은 사람들은 돈으로 존경, 사랑 또는 우정을 사려고 시도한다. 분명히 돈으로 섹스를 살 수는 있다. 하지만 돈으로 살 수 있는 성은 값을 매길 수 없는 성과는 차원이 다르다. 돈으로 살 수 있는 존경, 사랑 또는 우정도 마찬가지다. 재미를 경제적으로 구입하는 방법이 있다. 휴가, 놀이공원, 영화, 스포츠 경기 관람 등등이 그런 종류이다. 하지만 재미에 관한 한 가격과 가치 사이에는 상관관계가 별로 없다. 저렴하고 검소하게 준비한 소풍에서 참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반면 호화스러운 휴양지에서의 휴가가 불만족스럽게 끝날 수도 있다. 우리가 시장에서 값을 매기려고 시도하는 이러한 만질 수 없는 것들조차 원하던 결과를 생산하는 방식으로 돈과 관련되어 있지는 않다. 우리는 모두 재미있으리라 여겼던 어떤 것에 돈을 쓰지만 나중에는 후회만 할 뿐이다. 삶의 수준을 향상시키고 수명을 연장시키는 바로 그 힘이 또한 외로움을 부추기고 있다. 풍요에 의해 가능해진 점점 더 줄어드는 가정은 인간적인 상호작용 역시 점점 줄어들게 만든다. 기술을 통해 편리한 재택근무가 가능해지면서 사람을 만날 기회는 더욱 적어진다. 사소한 문제에도 시끄럽게 투덜거리는 불평의 문화 속에서 한국인들은 화를 잘 내게 변했고 어쩌면 그 때문에 친구가 줄어들었는지도 모른다. 가족의 불만을 털어놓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때문에 우리는 소중한 인연으로 묶인 가족들에게서 단점을 찾게 된다. 광고에서 흔히 나오는 비현실적으로 이상적인 파트너와 비교할 때 평범한 사람과의 데이트 또는 삶은 감사할 거리보다는 실망스럽게 여겨진다. 전후시대 동안 선진국에서 단극성 우울증은 십 배 증가했다. 거의 유행병 수준이다. 셀리그만은 우울증이 증가한 원인을 사 단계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다.
셀리그만은 첫 번째 원인으로 개인주의를 꼽는다. 단극성 우울증은 나가 좌절하는 질환인데 우리는 끊임없이 나를 통해 모든 것을 보라고 배웠다고 그는 말한다. 과거 가족, 믿음, 애국심과 공동체를 강조하는 문화는 때때로 숨이 막힐 때도 있었지만 개인적 실패를 사소한 요소로 간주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오늘날 한국을 보자. 종교에 대한 형식적인 지지가 줄어들고 계속적인 이사 탓에 지역사회에 대한 충성은 거의 없고 가족은 점점 규모가 줄어들 뿐더러 깨지기 쉬우며 아주 극소수만이 국가에 대한 헌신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현재 한국에서 나는 사실상 사건을 바라보는 거의 유일한 렌즈다. 개인주의의 팽배로 우리는 자신의 실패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다. 따라서 실패할 경우 우울증에 걸리기가 더 쉬워졌다고 셀리그만은 주장한다. 만일 당신의 삶이 가족, 지역사회, 믿음 또는 나라에 집중되어 있고 상황이 당신에게 불리하다면 그래도 분명 당신과 연결된 상황을 유리하게 해주는 어떤 사람 또는 제도의 부분이 존재하거나 적어도 당신의 문제보다 더 중요해 보이는 문제가 존재할 것이다. 그러나 당신의 삶이 매우 개인주의적인데 쓰라린 실패를 하게 된다면 평형추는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은 우울해지고 당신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힘은 어디에도 없다. 조상들의 투쟁으로 사람들은 유례없는 자유를 만끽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자유는 자유롭지 못하다. 우울함에 빠졌을 경우 자유의 대가로 모든 사람은 위로나 지지 없는 철저한 개인주의 운명에 놓인다. 만사가 순조로울 때 개인주의는 바람직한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개인주의라는 의지할 곳 없는 환경에서 겪는 실패나 좌절은 조금씩 쌓여 결국 우울증의 원인이 된다. 우울증에 걸려도 의지할 사람이나 기관은 없다.
우울증이 유행처럼 번지는 두 번째 이유로 셀리그만은 자아존중감의 유행을 꼽았다. 스스로를 좋아하고 자랑스러워하도록 만들기 위한 자아존중감 높이기가 우울함이라는 결과를 낳는다니 언뜻 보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매사가 의도한 대로 되는 것은 아니다. 자아존중감의 강조로 인해 수백만 명의 사람들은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지금은 기분이 별로지만 나중에는 좋아질 거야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대신 무엇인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게 되었다고 셀리그만은 말한다. 만일 지금은 기분이 좋지 않지만 나중에는 좋아질 거라면 그것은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당신의 삶에서 무엇인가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면 그것은 매우 의기소침하고 우울해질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셀리그만이 지적하는 우울증의 세 번째 원인은 두 번째 원인과 같은 맥락에 있다. 즉 전후의 피해자학과 무기력 교육이다. 지식인, 정치가, 편법 변호사와 여론은 지난 수십 년 동안 희생자를 찾는 데에 점점 능숙해지고 있다. 따라서 오늘날 모든 사람은 스스로를 무언가의 희생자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이다. 우리가 모두 희생자라면 누가 가해자인가란 문제는 차치하고 말이다. 셀리그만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희생자라고 묘사한다는 조사 결과에 주목한다. 이를테면 대학 신입생 중 점점 더 많은 수가 스스로를 희생자라거나 자신의 운명을 통제하지 못하는 존재라고 느낀다.
이러한 관점은 실제로 대학 입학으로 보상을 받을지도 모르겠다. 즉 대학 입학 허가를 위한 에세이에서 희생자라고 주장할 경우 아마 합격 가능성은 높아질 것이다. 그러한 희생자란 주장이 참신하면 참신할수록 결과는 더 좋다. 하지만 자신의 운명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했다는 현대 사람들의 주장은 놀라울 따름이다. 객관적으로 평가할 때 현대인들은 사상 유례없는 자유를 누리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모두가 희생자라는 세계관은 자신의 정신에 대한 통제력을 확보하는 데 방해만 될 뿐이다. 요즘 한국에서는 어른이 된 후에도 부모 때문에 자신이 희생당했다고 주장하는 태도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 셀리그만은 이러한 태도가 매우 비생산적이며 우울증을 유발하는 경향이 있음을 발견했다. 그에 따르면 심리학적 자료들은 성적 학대 같은 극단적인 경우에만 양육 행동과 자녀의 성격 사이에 분명한 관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고 한다.
셀리그만은 이렇게 말한다. 당신은 유전자 때문에 부모님을 비판할 자격은 있다. 그러나 내가 아는 어떤 자료에도 양육 방식 때문에 부모님을 비판할 자격이 있다는 근거는 없다.
셀리그만은 우울증의 네 번째 원인으로 급증하는 소비주의를 들고 있다. 쇼핑, 스포츠카, 비싼 초콜릿 등은 기쁨을 얻는 간단한 방법이라고 셀리그만은 가정한다. 물질적인 것을 손에 넣으면 일시적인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지만 그 감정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물건을 하나씩 살 때마다 잠깐 느끼는 만족감을 추구하다 보면 집안 곳곳에 구입한 물건들이 산처럼 쌓이고 점점 커지는 소비 때문에 일과 소비의 악순환이 반복된다. 행복을 향한 손쉬운 방법으로서 소비는 빚 때문에 망하거나 최대 수입만을 좇다가 영혼이 고갈되는 결과를 낳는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쇼핑 중독자들을 항우울제인 셀렉사로 치료할 수 있다고 한다. 이는 포스트모던 농담처럼 들릴지도 모른다. 당신의 문제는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값비싼 처방약이다. 하지만 과도한 소비 문화가 몇몇 사람들의 행복에 해가 된다는 사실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 그들은 너무 많은 돈을 쓰고 쇼핑을 하느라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심지어 필요조차 없는 것들을 충동적으로 사들인다. 어쩌면 과도한 소비주의는 우울증의 원인이거나 증상일 수 있다. 사람들은 우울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쇼핑을 한다.
비유해서 말하자면 사람들은 찾을 수 없는 것을 끊임없이 찾으려고 애쓴다.